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외모차별 6부.
유주, 내가 생각하던 애가 아니더라. 자기밖에 모르고 외모로만 사람 쉽게 판단하고. 이번 기회에 콩깍지 벗겨지고 차라리 잘 됐지 뭐.
오빠. 그때 그 서정원이 이렇게 변했단 말이야? 말도 안 돼. 아, 정원아, 너 못 본 사이에 많이 변했다. 다이어트 열심히 했나 봐? 둘이 아는 사이야? 어, 우리 초등학교 때 친구였어.
친구? 우리가 친구였나?
<laughs> 그때 그 일 때문에 아직도 화나 있는 거야?
아니, 오히려 고맙지. 그때 이후로 사람 제대로 보는 눈이 생겼거든.
그 일? 둘이 무슨 일 있었어? 아, 아니야, 아무것도. 아무튼 다시 만나서 진짜 반갑다, 정원아. 서정원이 저렇게 멋있게 변하다니. 아, 그때 그렇게 차버리는 게 아니었는데. 그래, 내가 다시 꼬시면 되지. 같은 반에다 나 좋아했었는데 안 넘어오겠어? <laughs> 야, 정원이 진짜 멋있지 않냐? 근데 너 정원이랑 무슨 일 있었던 거야? 아, 초등학교 때 정원이가 나 좋아했었어. 진짜? 그래서 사귀었어? 아니, 그래서 이번에 사귀려고. 너희도 나 좀 도와줘. 알았지? 유아야, 누가 너 찾아왔는데? 3학년 선배 같은데 엄청 잘생겼어. 진짜? 누구지?
유아야.
어, 오빠, 오늘 전학 온 거야?
어.
교복 엄청 잘 어울린다.
그래? 고마워. 유아야, 나 학교 소개 좀 해줄래?
그래, 알았어. 야야, 제발, 완전 멋있다. 헐, 누구지? 처음 보는 앤데? 아, 다들 오빠만 쳐다봐. 오빠가 너무 멋있어서 그런가 봐. 하루 만에 핵인싸 되겠는데?
<laughs> 내가 살 빠지고 보니까 외모지상주의가 진짜 심하다는 거 다시 한번 느꼈어. 겉모습만 좀 바뀌었을 뿐인데 사람들이 날 대하는 태도가 확 달라지더라. 뭔가 씁쓸하기도 하고.
에휴, 그게 현실이지. 나도 살 빼고 예뻐지면 달라지려나? 맨날 비교당하고 놀림당하고 너무 싫어.
지금도 예쁘기만 한데 좀 더 자신감을 가져. 다이어트는 내 건강을 위해 하는 거지 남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야.
오, 오빠 방금 좀 멋있었어. 좋아. 내 자신을 위해서 다이어트 하겠어.
다이어트 할 거면 무리하게 굶을 생각하지 말고 나랑 매일 산책하자. 그럼 살도 저절로 빠지고 건강해질걸?
<laughs> 그래, 좋아. 아, 오빠 돌아와서 너무 좋다. 내 편 한 명 생긴 느낌이야.
<laughs> 나도 유아 너 다시 만나서 너무 좋아. 오늘부터 매일 같이 산책할까?
어, 좋아.
아, 드디어 내 이상형을 만났어. 끝나고 정원이랑 같이 집에 가자고 해야겠다. 정원아, 한국 다시 오니까 어때?
좋지. 꼭 다시 만나고 싶던 사람을 만났거든.
만나고 싶던 사람? 헐, 나? <laughs> 그럼 그렇지. 아직도 날 좋아하고 있어. <laughs> 정원아, 우리 같은 반 된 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? 어떻게 여기서 다시 만나냐?
그러게. 같은 반이 될 줄 몰랐는데.
뭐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 얘기해. 내 번호는... 뭐야? 어디 갔어? 치, 같이 집에 가면서 얘기 좀 하려고 했더니 그렇게 그냥 가버리냐? 튕기는 거야 뭐야? 오빠!
어, 유하야. 가자.
헐, 유하랑 같이 있잖아. 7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